껍질을 벗긴 감자는 적당한 두께로 썰어 소금 한 수저를 넣고 푹 삶아줍니다. 계란은 10분 이상 삶아 완숙으로 익힙니다. 오이는 길게 세로로 썰고 반달 모양으로 썰어 소금을 한 수저 정도 넣고 버물버물한 다음에 10분 정도 절여줍니다. 잘 익은 감자는 물기 없이 건져내어 뜨거울 때 으깨야 잘 으깨어집니다. 버터를 넣고 으깨도 좋지만 레몬 딜 버터를 만들어 놓은 게 있어서 그걸 좀 넣었어요. 생크림은 감자가 좀 촉촉해질 정도로만 넣으시면 됩니다. 잘 으깨어줍니다. 인내심을 갖고 곱게 으깨주세요. 레몬 딜 버터가 들어가서 그런지 향기도 아주 좋고 맛을 보니 정말 맛있습니다. 부드럽게 잘 으깨졌어요. 절여진 오이는 찬물에 두어 번 헹군 다음에 꼭 짜서 준비합니다. 자, 이제 재료가 다 준비됐네요. 으깬 감자와 다진 삶은 계란, 절여서 꼭 짠 오이, 한 줌의 건포도 따뜻한 물에 헹궈서 꼭 짜면 됩니다. 레몬 소금, 그냥 소금 쓰셔도 돼요. 그 다음에 토종다래잼. 자, 이제 준비된 재료들을 한 그릇에 담고 잘 섞어주기만 하면 됩니다. 레몬 소금이라 보통 소금보다는 좀 덜 짜요. 일반 소금을 쓰실 때는 간을 보시면서 가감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저는 토종다래잼으로 단맛을 더해주는데요. 다래에 새콤달콤한 맛이 더해져서 더 풍미 있고 맛있는 감자 샐러드가 됩니다. 잘 섞어주세요. 근데 좀 뭔가 이상합니다. 아, 뭔가 빼먹었네요. 어쩐지 뻑뻑하다 했습니다. 마요네즈를 빼먹었네요. 지금이라도 넣어주면 됩니다. 다시 잘 섞어주고요.
완성된 감자 샐러드입니다. 고소하고 새콤달콤하고 아작아작하고 아주 맛있는 샐러드예요. 샐러드로 먹어도 좋지만 샌드위치로 만들어 먹거나 크래커 위에 얹어 먹어도 아주 맛있습니다. 영양도 풍부하고요. 맛있고 건강한 자연마중 시골 밥상이었습니다.